자, 오늘은 조수아 선수가 선발로 나와 있습니다. 나왔고요. 7초 남은 상황. 김정은 왼쪽 돌파. 스핀 무브 반대로 짧게 커팅 들어옵니다. 김연아 득점.
아, 끝까지 침착한.
양인영. 자, 가지고 가나요? 발 빼면서 왼손으로 들어버립니다.
오, 잘 돈다.
양인영 득점. 또 신이슬
좋아요. 좋고요.
짧게 내줍니다. 골밑 김단비 득점.
자, 늘 수 있는 더 강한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얼씨구?
자, 뒤로 흘러나왔는데요. 이 공을 주워서 오우, 이해란 상당히. 자, 오른쪽 신지현이 기습 석점을 던집니다.
어,
신지현 3포인트. 김정은,
일단 양쪽 다 패스가 나가는 타이밍이 빨라요.
정혜림 그대로 갑니다.
잘 뜬다, 잘 때렸다.
길게 끌고 갑니다.
와.
정혜림 레이업 성공.
3점슛 안
그 볼도
네.
들어갔지만 지금 penetration 너무 좋았고요.
잘 돌고 잘하는데, 뭔가?
자, 지금은 공격자 반칙이 나.
를 하면서 아, 좋아요 지금.
인사이드 fake motion easy shot 양인영입니다.
와.
양혜영 선수가 스킬을,
신이슬을 데리고 페인트 안까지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스틸용한 김단비 held ball.
자, 커팅 좋아요 조수아 선수.
조수아 1대1 가나요? 그대로 던집니다.
아, 좋아요.
뱅크슛 득점 조수아.
아, 정말.
자, 김연아가 석점 던집니다. 자,
어, 리바운드.
아, 좋아요.
여기서 그대로 리버스로 하는 정혜림.
아,
자, 스크린 스위치 상황입니다. 그대로 던지는 윤예빈입니다.
좋아요.
오, 윤예빈 레이업 성공.
오.
김연아.
아, 볼을 너무 오래 갖고 있어요.
자, 미스매치 상황이죠. 조수아가 김정은을 수비합니다.
아, 결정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김연아에게 로브 패스 연결
아, 잘
아, 패스 잘
들어갑니다.
넣어줬다.
들어갔어요.
골밑
아, 그렇죠.
어.
떨어집니다. Checking을 해줍니다. 그대로 던지는 윤예빈. 리바운드 양인영. 저 패스 빠르게 또다시 달립니다.
아,
어우,
어.
빨라요.
김연아, 김연아 성공합니다.
오!
어!
성공 해결.
3초 만에 속공을 나갔거든요.
김단비가 던집니다.
아, 좋아요.
석점. 어우, 김단비. 자, 시간이 없죠.
아,
3명이 있습니다. 엄서희 리바운드.
야,
2명의 수비가 달라붙습니다. 김단비. 자, 잃어버리나요?
헬드볼 파티네.
다시 held ball입니다.
패스 정확한 타임에 나왔고.
어.
아하, 여기서 박혜미와 윤예빈 선수의 실책이 나옵니다.
하하.
이 팀에 대한 기대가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2쿼터. 이해란. 아, 여기서 스틸.
아, 좋아요.
아, 수비.
하면서 볼만 탁 건드리는 게 아주 베테랑이에요.
네. 주고받고 뱅크 shot. 오, 김시온.
어우.
자세 낮추면서 외곽으로 내줍니다. 강유림이 자신있게 던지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조수아 다시 석점을 던집니다. 오, 조수아 자신있게 올라가는 석점.
오.
조수아 속도 냅니다. 여기서 block입니다.
리바운드.
김시온 블락.
아, 블럭 플레이가 필요해요. 삼성은.
김단비 turnaround 해결해줍니다.
아, 좋아요.
김단비. 신지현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신지현. 4초 시간 쫓깁니다. 김정은 그대로 뜹니다.
오, 야,
김정은 쉽게 잡은 조수아.
시간 없는데요.
먼저
Shot clock violation. 스틸 시도했습니다만 실패.
찬스죠.
김정은 뱅크 shot
어우.
좋아요.
놓치지 않습니다.
아, 오늘은 김정은 선수가 수비도 수비지만은 공격에서 해결사 역할을 참 무릎이 안 좋은 게 아니고 무릎이 상당히 건강한 선수 같아요.
<laughs> 얼마나 빡치면은.
보면은.
네.
네.
조수아 그대로 뜹니다. 레이업.
좋아요.
아, 이게 떨어지네요.
아, 이것도 못 어이구.
오, 이게 살짝 넘겨줍니다. Long two 던집니다.
어우.
들어갑니다.
오!
Clean shot 양인영.
지금 롤링이나 외곽에서만 볼만 돌고 있어요.
신이슬 놓쳤습니다. 리바운드. 부드러운 무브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2포인트.
좋아요.
자,
그렇죠. 이런 훌륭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플레이 자체가
그렇습니다. 자, 어렵게 패스가 이어지는데 끌고 들어가는데요.
아, 지금도
다시 뒤로 정혜림 그대로 던집니다. 정혜림 2포인트 들어갑니다.
어우.
나와줘야 돼요.
먼 거리 딥 쓰리 석점
아, 좋아요.
오.
조수아 오늘 석점 2개. 시간 쫓깁니다.
자, 빨리 해결해야죠.
아, 볼 잘 나갔어요.
김정은 석점 들어갑니다.
어우.
김정은 clean shot.
야!
박혜미 조수아 던지는데요. 오, 조수아 연속 석점 2개.
조수아 무슨 일이야 오늘. 아, 잘
조수아
아, 패스가 좋았어요. 아, 패스 좋아요.
와.
wide open 석점 들어갑니다.
와, 이건 좋았다 진짜.
그렇죠.
추격의 석점 신이슬.
이제 공격이 조금 살아났어요.
찬스죠 지금이?
네.
아우, 위험해요.
자, 조수아 잘 잡았고요. 왼쪽 자, 박혜미 걸렸나요? 들어갑니다.
아!
석점 삼성생명. 뒤에 볼 흐름 다시 던질 수밖에 없죠. 김정은이 던집니다. 리바운드. 자, 떨어지면 주워서 바로 마무리하는 양인영입니다.
아, 이게 또 흘러가지고.
아, 또 중요하고요.
럭키 포인트. 김정은 선수 들어왔습니다.
좋아요.
자, 뚫었어요.
아.
마무리가 되지 못한 이종 선수의 응원가가 내 나이가 어때서가 나오는군요. 예. 조수아 2초 인사이드 던집니다. 어렵게 성공합니다.
어우.
아, 몸을 비틀면서
아, 그렇죠. 없어요, 양인영 선수. 자, 그렇죠.
두 명의 수비 다가옵니다. 패스를 빼줍니다. 정예림 득점.
아, 정말. 자, 패스 잘 나갔어요.
신이슬 석점 결과는 들어갑니다.
No.
신이슬 석점 합니다.
아,
김정은
자, 전체적으로 오늘 리바운드가 좋아요. 어, 좋아요.
정예림 성공합니다.
야!
아,
정예림 끌고 들어갔던 자, 위치를 잡았습니다. 이해란 편안하게 2포인트.
안 들어갔어요. 좁겠어, 코트를.
조수아 3초 2초 던집니다.
반대편.
조수아 이해란 한 사람 따돌리면서 인사이드 조수아 해결합니다.
야. 아.
좋아요.
조수아
이해란 선수.
신지현 짧게 받았고요. 턴 밟았습니다.
아, 좋아요.
2포인트 신지현. 양인영
2.
던져야죠. 김혜나가 던집니다. 석점. 오!
와!
버저비터 럭키 석점이 들어갑니다.
이야.
여기서 볼까요? 오!
와, 근데 지금 그냥 던진 게 아니고 끝까지 보면서 제대로 던졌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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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나요? 신지현입니다.
아!
And one! 자유투 하나
4점
이야, 지금
더.
플레이!
하기 전에 외곽에서 한번 시간도 없었기 때문에 쐈을 법도 한데.
네. 4쿼터에는 실점이 많습니다.
오!
좋습니다.
커팅 좋아요.
아, 나이스 패스.
마무리하는 김나연입니다.
그렇죠.
자, 남은 시간을 봤을 때 점수차를 뒤집기는 상당히 좀 힘겨워 보이는 스코어인데요.
아, 뭐 볼 돌리기 졸라 해. 아,
아, 여기서 슛을 또 던져보지 못하네요. 엄서희 커팅 들어옵니다.
아, 커팅 좋아요. 아.
자, 최지선 살짝 흘려주고요. 오우, 고소연.
아.
자, 그대로 던지는데요.
아, 좋아요.
고소연 득점. 고소연 스코어. 양지원 그대로 점프슛 들어갑니다.
그렇죠.
양지원. 최지선. 자, 석점을 던집니다.
오!
들어갑니다. 최지선 경기 마무리됩니다. 최종 점수 65대 44로 하나원큐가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개막 이후 하나원큐가 9경기 만에 시즌 3승을 거둡니다.
아, 정말 하나원큐의 경기력이 좋다고 계속 얘기를 했지만은.
야, 아마원큐가 이렇게 3승을 빨리 한 적이 없었거늘.
네.